여보세요?
송진아 씨, 용마 경찰서인데요. 참고인 조서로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송진아 씨. 얼마나 상심이 크십니까? 장례는 잘 치르셨고.
네. 근데 왜 여기죠? 범인 조사하는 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범인만 오는 데 아니고 뭐 참고인, 관계자 뭐 두루두루. 송진아 씨는 몇 가지 그 확인할 게 있어서 오시라고 했어요.
확인이요?
잠깐만요. 내가 이 기사를 좀 보다 왔는데 포털에 도배가 돼 있네. 아시겠지만 워낙 그 송지연 씨 사건이 화제가 되고 있어서 기사 검색을 안 할 수가 없어. 빨리 못 잡는 거냐 안 잡는 거냐 귀가 따가울 정도야. 우리도 죽겠습니다.
되게 신나 보이시는데요.
아, 공격적이시네. 거짓말이 아주 그냥 생활이시던데. 학력 위조에다가 직장에서는 아버지가 병원장이시라고 알고 있던데요.
법에 걸리나요?
야, 눈 하나 깜짝 안 하시네.
좀 있어 보이고 싶었어요. 사실대로 말하면 없어 보일까 봐.
언니 사칭한 것도 그래서 그런가?
네?
데이트 앱. 그건 왜 언니 행세를 한 거예요? 송지연 씨 프로필 썼던데.
언니 프로필은 쩌니깐요. 언니는 어딜 가나 환영받으니까.
잘 빠져나가시네, 아주. 그래요. 뭐 그렇다고 해요. 이거 기억나요? 지연 씨 속옷. 이우혁이가 훔쳤다고 말한 거.
네.
이 세상에 하나뿐인 속옷이라면서요. 확인해 보니까 브이아이피 선물용으로 백 세트나 찍었다던데. 무려 백 세트나 풀린 걸 왜 세상에 하나뿐인 속옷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진아 씨 아버님이 이우혁 데려다가 고문해서 자백받으려고 했잖아. 이제 진아 씨 아버님 퇴원하면 이우혁 건으로 조사받아야 돼. 진아 씨 거짓말에 경찰도 놀아나고 언론도 덩달아 호들갑 떨고. 재미있었어요?
하... 송진아 씨는 경찰을 너무 조수로 본 것 같아. 우리가 확인도 안 할 줄 알았어요? 내가 궁금한 건 빤스가 한 장이냐 백 장이냐가 아니야. 왜 이우혁을 범인으로 몰았냐는 거지. 왜 그랬어요?
범인인 것 같았어요.
뭐 감으로? 그래서 증거 조작하고 거짓말하고?
그땐 그랬어요. 빨리 뭐라도 해 언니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장미맨션 오기 전에 어디 있었어요?
부산 직장 근무했죠.
수요일 여섯 시 퇴근이던데 퇴근 후엔?
남자친구랑 데이트.
데이트 어디?
옷 사준다고 해서 매장 갔어요.
또?
고깃집에서 밥 먹었어요.
네, 이거 다 녹음 중이니까 사실만 말하는 게 좋아요.
사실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집에 왔어요.
몇 시?
한 여덟 시 반쯤.
그럼 넉넉 잡고 아홉 시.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왔다 갔다 충분하네.
저 지금 의심받는 거 맞죠? 언니 납치범이 뻔히 씨씨티비에 찍혀 있잖아요. 왜 나한테 이래요?
난 단독 범행이라고 얘기 안 했는데. 이 사건 여자 혼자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 안 해요. 사람 매달고 뭐하고. 남자도 혼자는 어려워. 진아 씨도 혼자 못하잖아. 그죠? 진아 씨하고 공범이 있다면 누굴까요? 아니면 청부를 줬으려나? 우리끼리 격언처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첫째, 범인은 반드시 현장에 돌아온다. 진아 씨가 언니 시신도 제일 먼저 봤고 마지막에 슬퍼하는 모습까지 경찰 앞에서 대공개. 둘째, 범인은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 이유혁이 평소 고양이 밥을 주고 다니는 거 알았으니까 언니 납치 현장에 고양이 피 뿌려놓고 거짓말로 이유혁을 범인으로 몰고.
계속하세요. 재밌네요.
셋째, 증거인멸 시도. 아버지를 자극해서 깔끔하게 이유혁 죽여서 살인 멸구하려 했는데 이건 이유혁이 코마 상태라 반만 성공.
이렇게 몰리니까 할 말이 없네.
그때도 그랬어요? 언니처럼 죽은 사람이 또 있더구만. 송진아 씨 남자친구죠. 삼 년 전에 실종됐다가 익사한 채로 발견된. 이 사람 사인은 익사인데 이건 사망 원인일 뿐이야. 어떤 상태로 물에 들어갔는지 아무도 몰라. 기절한 거 물에 던져버려도 사인은 익사로 나오거든. 이게 부검의 한계. 어떤 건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거든. 왜 물에 들어갔을까? 어떤 상태로 들어갔을까? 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동네 수영장에서 정기 회원권 끊고 평생 매일 수영하던 사람이 물에 빠져 죽어? 이상하잖아. 그죠? 그때도 송진아 씨는 알리바이가 있어서 의심받지 않았는데 지금처럼 공범 가능성을 염두에 뒀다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계속 듣고 있어야 돼요, 나.
그래요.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다 찾아줄게요. 숨기는 게 있다면 하나도 남김없이 싹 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송진아 씨가 언니 죽음에 직간접적으로 어떻게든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지금 소설이야. 야, 눈빛 좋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가급적 여행 자제하시고 또 봅시다. 다음에 여기서 나를 보면 그땐 참고인 조사가 아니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된 겁니다.
피의자 조사를 마쳤는데 심경이 어떻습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진아 씨, 지나가겠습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송진아 씨, 그 피의자 조사를 마친 심경이 어떠십니까?
이 사람 피의자 아닙니다.
일단 경찰은 참고인 조사라고 선을 그었지만 동생의 진술에 석연치 않은 점을 발견하고 집중적으로 추궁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아, 그렇다면 용의선상에 송 씨의 친동생이 추가될 가능성도 있다는 건가요?
하루 종일 저 소리구나.
네, 그렇습니다. 어, 경찰은 섣부른 단정은 하지 않겠다면서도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경찰은 일단은 작은 가능성이 있더라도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질 거라는 거. 조속하게 범인을 검거하는 방향으로 수사를 진행할 겁니다.
네, 인터뷰 잠깐 봤는데요. 그럼 현재 유력한 용의자는?